자, 레이더스님이 지금 갈피를 못 잡죠. 술 먹느라고.
<laughs> 음주한어 중이네요. 음주한어.
네, 음주하노. 자, 또 시작됐다. <laughs> 자, 저기 쿠가 공칠이라는 분의 그 혓바닥은 참을 수가 없어요. 딱 게임 시작되자마자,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바로 시작하죠.
네. 도발장인입니다. 도발장인.
<laughs> 도발장인. 좋습니다. <laughs> 근데 니네 어디서 봤던가. <laughs> 아,
채팅으로 도발은 만렙 찍었어요 지금 쿠가님이.
네, 거의 만렙 이상이죠. 거의 신급, 신급으로 지금 채팅 도발. 좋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네, 제가 바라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런 채팅 도발들이 난무하고 정말 그 들끓는, 들끓는 그 승리의 의지, 그거 하나로 진짜 덤벼드는 그 멋있는 장렬한 그 전투. 크, 바로 이게 남자 아닙니까? 바로 이게 남자죠. 아, 바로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런 그런 전투 의지, 전투 민족 좋습니다. 네, 병고님 다녀오세요. 자, 라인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시다가 장난치시려고, 또 심리전 걸려고 도발 가부 넣지 말고 오세요. 와서 걸으세요. 오, 자, 이 번 제슈로님의 픽은 버서커. 네, 저번 십 차전이었나요? 구 차전이었나? 아, 구 차전 때는 정말 너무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던 제슈로님의 버서커가 십 차전에서 살짝 빛을 봤었죠. 또 시작됐다. 가부, 가부 도발. <laughs> 가부 도발 더 걸고 더러운 짓. 자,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자리로 돌아가세요. 자, 아무데나 영역 표시하지 마시고 자리로 가세요. 자, 쿠가님 또 벽에 대고 영역 표시하고 있죠. 자, 라인, 라인.
네. 라인 잡아주시고요.
거의 집 나간 미친 개죠. <laughs> 아무데나 그냥 영역 표시하러 다니죠, 지금.
네. 일 라운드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자, 고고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이번에, 어? 잠깐만. 어, 초님이 켄세이를 골라주셨어요. 초님 발키리가 나올 거라는 당연한 어떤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켄세이가 나오면서, 오, 오늘 켄세이 많이 나옵니다. 오늘 켄세이 샤리님, 그 다음에 비님, 그 다음에 초님까지 하면 켄세이만 세 개 나오죠, 지금.
네. 네.
자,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 아, 야, 역시 패링 하나는 기가 막히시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를 해도 기본기가 있으면 절반은 가거든요. 자, 약공을 한번 콕 찔러주고요. 자, 레이더스님 자루치기 일단 성공해서 가부까지 연결 지어봤습니다. 아우, 페이크, 페이크. 자, 레이더스님 페이크 절대 속지 말아야 되겠죠. 지금 페이크를 많이 섞어서, 네, 가부까지 연결해서 계속, 아, 아이고, 이거 들어가면은, 그렇죠. 광탈 헤드샷. 광탈 헤드샷. 일단은 술 더 먹을 수 있는 시간 생겼고요.
<laughs>
아, 여기 끝나면서 술 먹을 시간 사라졌습니다. 아, 자, 일 라운드 쿠레기가 지면서, 네, 제쪼기 팀이 일 라운드 가져갑니다. 네, 지금 채팅에서 명예를 아는 캐릭. <laughs> 그렇죠. 켄세이가 명예를 아는 캐릭 맞죠? 자, 슈로님 저 죽여주고 가세요. 자, 채팅 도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첫 타, 첫 탄은 심리전. 아, 뭐야, 그 탐색전 했다고 지금 후간이 말씀해 주시는데, 자, 일단 이번 판에서 이겨야지 그 탐색전이라는 말도 성립이 되겠죠. 네, 좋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라인 잡아주세요. 자, 레이더스님 또, 또 시비 털러 가고 있다, 지금. 술 먹으면 다 강해 보이, 다 강하죠, 지금. 내가 최고지. 아, 좋습니다. 자, 오늘 그 항상 우리 하이라이트를 만들다 보면 이 레이더스님의 그 방금 보여주신 그 뭐야, 도발, 그거 말고, 그 말고, 그 말고, 다른 도발. 예, 이 도발이 항상 한 번씩 나오는데 이게 다 뭐야, 레이더스님의 오늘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 도발을 승리해서 볼 수 있을지. 자, 자리 가, 자, 자리로 가. 알았어. 그만해. 자리로 가. 그만해.
네.
말 안 할게. 아유, 이 사람들 아무튼 성격 급해가지고 싸우려고.
네. 준비해 주시고요. 일 세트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고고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아, 이 세트 시작하자마자 이번에도 라인은 같아요. 자, 이번에도 맞붙는 상대는 같습니다. 레이더, 켄세이. 그 다음에 뭐야, 컨커러 대 버서커. 자, 라인은 그대로고요. 자, 일단은 근데 어떻게 보면 라인이 이게 안 좋거든요. 와, 도발. 제슈로님 도발 걸면서 들어오는 거 유도해주고 회피해서 잡았어요. 일단 데미지 한번 먹였습니다. 또, 또, 또 도발. 야, 하지만 이번에 안 걸려요. <laughs> 이번에 걸리지 않으면서. 자, 이 번, 어, 고래대 심하이다. 들어가면 안 되죠. 이거, 아, 어, 자, 가브 잘 막아냅니다.
자, 저기는 일단은 여기 제슈로님 쪽은 시간 벌기에 관건을 둔 것 같아요. 레이더스님을 그 사이에 초님이 끝내겠다는 어느 정도 작전인 것 같은데, 아, 고래대 시마이다 그대로 들어갔죠. 아, 이거 자, 여기 끝내자마자 분노, 아, 분노를 기다렸던 거군요. 강공, 아, 고래대 시마이다가 먼저 들어가주면서 일 세트는 제쪼기 팀이 또 뭐, 잠깐만요. 저 무슨 또 도발을 <laughs> 신나는 도발하면서, 자, 일 세트는 제쪼기 팀이 가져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레디 해주세요. 레디 해주세요. 어, 슈로님, 예.
오케이.
자, 라인, 라인 빨리 들어와 주세요. 라인 들어와 주세요. 제슈로님이 블루가 아니죠? 어, 팀이 지금 바뀌었어요. 다 술 먹으셨나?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이번 세트에서 제쪼기가 아무것도 못 해버리면 이거 뺏기거든요. 이번 세트 뺏기면, 아, 근데 쿠가님도 레이더스님도 그래도 준결승까지는 올라가 봤단 말이에요. 물론 제슈로님은 결승까지 갔었, 갔었지만 절대 약한 팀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자, 일단은 어, 자, 형님이 보시는 이 제쪼기 팀과 그 다음에 쿠레기 팀, 일단 양상이 어떤가요?
네. 어. <laughs> 잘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형님의 어 뭐랄까 소울 메이커, 소울 소울 메이커라고요?
네. 네.
Soul friend, soul friend 쿠가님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우리 쿠가님이 우리 쿠가님 스타일이 어 잘 모르겠어요.
자, 힘드시.
<laughs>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laughs> 어, 실현당했다. 쿠가님, 오늘 뭐야, 오늘 이거 끝나고 그냥 형님 불러서 회 한 접시 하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네.
라인 잡아주세요. 자, 라인 잡아주세요.
아유, 뭐지? 제가 저는 즐겜 유저이기 때문에 자세하고 디테일하고 잘 모릅니다.
네.
저한테 묻지 마세요.
음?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거 채팅창에 한번 쳐줘야 되는데. 자, ZEPPELIN, 자, 우리, 어, ZEPPELIN 형님께서, 우리 형님께서 즐겜 유저라고 방금 이렇게 선언을 하셨는데, <laughs> 자, 즐겜 유저 맞다고 생각하면 손을 들어주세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형님은, 어, 우리 형님은 즐겜 플러스 빡겜 유저거든요. 자, 놈 나왔습니다. 놈. 자, 일 놈. 자, 나머지가 이제, 어, 쿠가님이, 일단 쿠가님이 손을, 아, 오케이. 손 들어줬어요. 저기 와서. 네, 제 화면에 와서 손을 들어줬습니다. 일단 쿠가님의, 뭐야, 형님 바라기. 형님 사랑은 투철합니다. 좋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이제 슬슬 시작하죠.
라인 잡아주시고요. 이 세트 일 라운드 시작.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네, 이 세트 네, 이 세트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각 팀 준비된 것 같아요.
고!
고고고. 자, 일단 쿠가님 뒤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하는 자신만의 닌자 보법 오랜만에 보여줬지만 일단 효과는 없었어요. 어우, 이번에 어, 한 대 툭치기. 아, 여기 존어택으로 일단 밀어내주고, 일단은 쿠가님이 주 캐릭터가 오로치이기 때문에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역시 주 캐릭터답게 어, 일단 고래대 심하, 어, 잠깐만요. 일 대일 상황 나왔습니다. 드디어 일 대일 상황이 나왔어요. 일단 이거 좀, 어, 같은 사무라이 영웅 중에 검을 쓰는 캐릭터, 사무라이 진영에 검 쓰는 두 캐릭터가 만났죠.
오, 나이스 패링.
검성과 그 다음에 암살자 만났습니다. 존어택 잘 막아주죠.
와.
굉장히, 어, 지금, 어, 굉장히 긴장돼서 말이 안 나오는데, 고래대 심하이다. 일단 피해줍니다. 아, 근데, 어, 약공 이거 좀 아파요. 아! 패링 하면서 강공 들어가서 역시 전장의 화신 켄세이, 검성 켄세이가 이거를 승리로 이끌어줍니다.
아깝네요.
네, 약간 아까웠어요. 살짝 쿠가님께서 보이는 공격 한번 해주시면서 <laughs> 바로, 바로 채팅 도발 들어오죠. 어서 좀 놀았냐.
<laughs>
아우, 와, 역시 버서커 진짜 세다.
야, 세 방에.
네, 세 방에 그냥.
<clears throat>
자, 라인 잡아주세요. 이번에 질질 안 끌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라인 잡아주세요.
라인, 라인.
네, 준비됐습니다.
네, 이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고!
고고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이번 세트, 어, 이번 세트 쿠레기 팀이 가져가야 돼요. 쿠레기 팀 근데 일 라운드 벌써 내주면서 어, 좀 어려워졌거든요. 쿠레기 팀 가져가야 다음, 네, 그쵸.
여기서 지면 탈락이죠. 그죠? 네.
이번에 지면 쿠레기 팀 탈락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켄세이 오로치의 이 검성 대결. 야, 길어요. 오로치 검성, 예, 오로치보다 월등히 길기 때문에 회피 뒤로 빠졌지만 맞았죠. 잘 막아야 됩니다. 와, 존어택 진짜 잘 막아주면서.
야.
와, 저, 와, 또 막았어.
아.
이건 진짜, 이거는 이제 알고 막는 거죠. 이 정도면 알고 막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그쵸. 그쵸. 알고 막는 거죠.
야, 아, 또 막았어. 와, 저거, 얘, 또 막았어. 야, 이거 예상만으로 네 번을 막을 수 있나요, 형님?
어, 보고 막아야겠죠. 그죠?
예, 아, 저, 와, 저거 지금 보고 막는 건가?
근데 저도 오로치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존어택을 막으면 답이 없어요.
네.
어.
와, 이거 그냥 가져가면서, 와, 잠깐 벙, 해설진, 벙찐 사이에 승리 가져가 버렸죠. 자, 존어택을 눈으로 보면서 그걸 또 몸으로 움직여서 막는다는 게, 야.
오늘도 광탈 성공.
<laughs> 오늘도 광탈 성공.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